우리 어, 오양자 권사님이 수요일날 청주에 축사 훈련을 갔습니다. 거기서 일어난 놀라운 치유입니다.
할렐루야.
대상포진 있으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. 대상포진이 있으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.
믿음으로 손을 얹으세요.
이, 네, 이분이 이천십칠 년도에 칠월에 대상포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
지금 믿음으로 손을 얹으세요.
그 이후에 통증은 말할 것도 없, 없고 매일 세 봉지의 약을 드셔야 할 정도의 극심한 통증이 있었고요. 여기 어깨에 주먹만한 석회혹이 생긴 거예요. 이것이 일 년 이상 계속되었기 때문에 이분으로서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런데 그날 축사훈련 때 용서에 대한 마음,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마음을 듣고 용서하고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놨는데 순간 여기에 있던 혹이 완전히 녹아버린 거예요. 싹 사라져버린 거예요.
할렐루야! 할렐루야!
그리고 그날 믿음으로 약을 먹지 않고 왔습니다. 그날 이후로 통증이 깨끗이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!
대상포진을 치유하시고 혹을 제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!
아멘.
아멘!